안녕하십니까. JIBS 8뉴스입니다. 관광비자로 제주를 찾았던 중국인 아버지가 9살 난 아들을 버리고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이가 좋은 환경에서 자라기 위해서였다는데 아이가 갈 수 있는 곳은 없었습니다. 이효형 기자입니다.
한 아이가 아버지와 함께 공원으로 들어섭니다. 신이 난 아이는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곧잘 장난도 칩니다. 지난달 중국에서 온 부자로 이렇게 며칠을 공원에서 보냈습니다. 아이는 여느 때처럼 벽 뒤 바닥에서 잠을 청합니다. 그런데 잠이 든 아이를 두고 아버지가 먼저 일어납니다. 잠시 머뭇거리는 듯 하더니 이내 사라집니다. 깨어난 아이는 다급하게 아버지를 찾습니다. 아버지는 보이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주변을 계속 맴돕니다. 얼마 뒤 경찰이 도착하고 아이를 데려갑니다. 중국인 아버지가 9살 난 아들을 남겨두고 사라진 공원입니다. 이곳에서 밤을 보낸 아이는 자신이 홀로 남겨진 것을 알고 아버지를 찾아 나섰지만 이미 아버지는 떠난 뒤였습니다.
이제 출근을 하면서 이제 여기 갑자기 지나가는 길에 아이가 너무 혼자서 울면서 왔다 갔다 하고 어수선해 보이니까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하고 저희 사무실 쪽도 연락하고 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공원 한켠에 보관 중이던 아이의 짐에서는 아버지의 편지가 발견됐습니다. 아버지는 편지에서 자신은 실패했고 삶을 유지하기 어렵다며 아이가 한국의 기관이나 가정에 입양되길 바란다고 남겼습니다. 아버지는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아이를 맡기려 했지만 여의치 않자 주변의 만류에도 끝내 아이를 공원에 두고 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이는 연고가 없는 외국인이라 시설에서 받아줄 수 없었고 긴급 임시보호 조치만 이뤄졌습니다. 아버지는 하루 만에 경찰에 붙잡혔고 아동 유기 혐의 등으로 구속돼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법원에서는 조금 약간 후회는 하는데 하면서도 이분이 굽히지 않는 게 뭐냐면은 자기는 또 되더라도 아이를 또 좋은 환경에 보내야만 한다, 자기는. 그 마음은 변치 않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는 서귀포시와 중국 총영사관의 도움으로 중국 현지의 친인척과 연락이 닿아 어제 중국으로 돌아갔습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